자, 침착하게 할 겁니다. 아씨, 못 먹었고요. 침착하게 못 먹었고요. <laughs> 침착하게. 와, 에바죠. 침착 못했죠? 와, 침착 쌉에바죠? 와, 코인 다 떨어졌죠? 침착은 개뿔이죠? 안녕하세요. 장롱면허 Min Hayu라고 합니다. 오늘 할 게임은 마리오카트월드. 제가 카트라이더도 못하는 칼못이긴 한데 이번 닌텐도 투 구매하면서 세트로 샀던 마리오 카트로 카트의 본능을 깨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템전은 그래도 나 일 등 할 수 있을 것 같아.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주황색 머리 아주 커엽죠? 깜찍하죠? 쌈뽕해. 어? 물을 건너는데? <laughs> 잠깐만, 물 건너던데? 나 어딨어? 나 왜 맨 뒤에서 해? 바로 가는 거예요? 바로 출발이야? 어, 바로 출발인가봐. 어, 바로 출발인가봐. 뭐야? 이십 위를 노리래. 이십 위는 싹 가능이죠? 비켜라 이 자식아. 뭐지? 아이템 사용하는 게 뭐지? <laughs> 잠깐만. 이건가? 어, 찾았어, 찾았어, 찾았어. 어, 아이템 사용하는 거 찾았어요. 완주 목표라고? <laughs> 그러니까 출발부터 부스터 해야 되는데 나 부스터를 몰라가지고. 어, 뭐야 뭐야, 느려진다. 안돼 안돼 안돼. 이 자식들아 비켜라. <laughs> 그 버섯이 부스터였나 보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와, 비켜라 이 자식들아. 와, 이 뭐야 이거 뭐야. <laughs> 나 오 등이야, 사 등이야, 삼 등이야. 아, 나 일 등인데? 이거 봐, 나 일 등 금방 한다니까. 아, 비켜, 나 비켜. 안돼 안돼, 비켜. 안돼, 이럴 수 없어, 이럴 수 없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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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아, 오 뭐야, 나 맞을 뻔했어. 아, 진짜 너무해. 이거 놔두고. 어, 어디에 던지는 거야? 오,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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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상해요. 다른 사람들이랑 하면은 자존감 하락되는 거 아니냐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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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뭐야? 아, 계속 가는 거야? 안돼! 팔 위를 노리래 이번에. 아, 계속 계속 가는 거네. 이거 계속 상위가 달라지는데? 잠깐만. 아, 이 서바이벌이 이런 거구나. 잠깐만 잠깐만. 계속 일 등이긴 한데. 아, 서바이벌이 이게 이십 위에 못 가면은 이제 끝나는 거고, 그런 것처럼 팔 위 안에 안 들면 이제 없어지는 거야 내가. 아, 일 등 할 때까지 계속 하는 거야? 아, 일 등은 쉽네? 아, 유저 서바이벌은 치열하다고? 혹시 모르잖아. 나보다 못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는 거 아니야? 나이스! 아, 쉽네. 아니, 서바이벌 저거는 쉬운데? 서바이벌 한번 해볼까? 인터넷으로? 나한테 용기를 줘. 한번 경험해보고 싶다. <laughs> 저 부스터 쓰는 법 몰라요. 그 드리프트 키가 뭐예요? 하면서 배우자고? 아니, 무슨 키인지나. 야이, <laughs> 잠깐만.
다 비켜, 이씨. 다 비켜, 다 비켜, 다 비켜. 자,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지? 나쁘지 않아? 안 돼! 왜 아이템 다 뺏어가? <laughs> 아니, 아이템 순삭인데요? 왜 이렇게 빨라, 사람들? 나만 느려. 오케이, 오케이. 드디어 아이템 먹었대. 어머! 살려주세요! 비켜, 이것들아! <laughs> 아, 뭐야, 이게 정신없어. 정신없어. 비켜라, 이것들아! 다 비켜! 이게 뭔데? 어, 나 일 등이야! 나 일 등이야! 코인 먹으면 속도 좀 빨라진다고? 아, 오케이. 오케이. 자, 천천히 하자. 천천히. 안 돼! 비켜, 이거다! <laughs> 바나나 어디다 던져. 아! 야, 씨. 삼 등, 삼 등? 삼 등 나쁘지 않잖아. 다, 야, 이 사람들아. 야, 매너 좀. 양보 운전 모르세요? <laughs> 이 사람들아, 매너 좀. <laughs> 이십이! 그래서 이십이 들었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진짜. 비켜요, 비켜요, 비켜, 다 비켜. 오케이, 오케이. 무, 무슨 파워 모드인가 봐. 아우, 아우, 진짜. 안 돼, 제발. 아, <laughs> 제발, 제발. 어이씨, 사람들 진짜 잘하네. 십육 위를 노리라는데. 다 비켜, 다 비켜, 다 비켜, 다 비켜, 이 자식들아, 다 비켜, 다 비켜. 오케이, 팔 위, 구 위, 십일 위, 십육 위. 됐다! <laughs> 아, 이거 뭐예요? 아, 여기로 가는 거였어? 십이 위? 제발 코인 앞에서 다 먹지 마. 아! I can do it. I can do it. I can do it. I can 못 do it. 아, 제발. 아, 그래도 의외로 잘하지 않았어? 드리프트 연습하고 가자. 테크닉 스타트 대시부터. 야, 이거 처음부터 했어야 됐네. <laughs> 이걸 했어야 했네. 어, 이론은 읽었어요. 자, 삼, 이, 일, 고! 근데 여기는 부스터 써봤자 아니야? 아이템이 순식간에 사라져. 아, 드리프트, 드리프트 잊지 말자. 아, 사람들이 너무 잘하는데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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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요. 어, 무서워요. 무서워요. 오케이, 드리프트 했어. 드리프트 배운 여자야, 나. <laughs> 아! <laughs> 왜 내 거 뺏어 먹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머머머머. 어, 무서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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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보다 더 난장판이야. 드리프트, 드리프트. 드리프트, 드리프트. 다 비켜, 이씨. 다 비켜. 다 비켜.
오케이. 드리프트, 드리프트. 드리프트, 드리프트, 드리프트. 아! 드리프트가 뭐고가 없는 거. 사람들 왜 이렇게 잘해요? <laughs> 어, 반대로 했어! 반대로 했어! <laughs> 나 진짜 미쳐. 에이아이보다 사람이 무섭다. 무서워. 자, 할 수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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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어. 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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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로 가, 어디로 가? <laughs> 뭐 하는 거야? 이 컨트롤러가 이상한 것 같은데요? <laughs> 삼, 이, 비켜라, 이 자식들아! 오, 잠깐만, 잠깐만. 드리프트 헷갈려요, 드리프트 헷갈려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다 부닥치고 다니네. 드리프트! 반대로 했어! 부스터? 부스터가 있나요? 그 드리프트 하면 알아서 부스터 나가는 것 같긴 하던데. 이렇게. 좋아요. 잘했어요. 어디가? <laughs> 진짜 잠깐 망했다. <laughs> 근데 직진거리 가능한 거 보면 나도 직진으로 가고 싶은데 그게 <laughs> 제 손가락 마음이라 마음대로 안 돼요. 나도 하고 싶어. 아, 살려줘. 나 지금 드리프트도 기적이야. 해내는 게, 해내는 게. 엄마! 십육 위 제발 십육 위. 오, 들었나봐. 다 비켜. 아우, 좀 비켜라. 제발. 헉? 나 십이 들려, 들었다. 십이 들었나봐. 이제 팔 위야. 아이고, 씨, 망했다. 야, 망했다. 망했어요. 어떡해? 오, 뭐야. 아씨, 못 가겠다. 안 돼! 아, 못했다. 나 그래도 구 위는 하지 않았어? 아니, 일 등 어떻게 하는 거야? 내 카트가 느린 거 아닐까? 인터넷이 제일 재밌긴 하네. 나 솔직하게 서바이벌에서 일 등 하면 오늘 컨텐츠 끝났다. 인정? 쌉 인정? 오케이, 인정. 아, 진짜. 와, 내 눈앞에서 코인 사라지는 거 보니까 이 사람들 만만치 않아. 아우, 봤어, 봤어? 내 눈앞에서 사라지는 거 지금도 봤어? 비켜라, 이것들아. 오케이, 이십 등 안에 들었어요. 와, 진짜야? 우와, 하나도 못 먹었어. 오케이, 먹었어. 와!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laughs> 이렇게 운전해도 되나 싶을 정도로 인상 터진 마인드로 운전해야 된다고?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제발 앞에 들어가게 해주세요. 제발. 근데 이거 일 등 할 수 있는 거야? 일 등 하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지? 그냥 마리오 카트 세계에서 살고 있는 사람들 아니야? 다 내 거야 이런 마인드로? 나 아직 너무 너무 안전운전인가요? 아니 이 정도면 안전운전 아니지 않아? 어, 진짜? 나 너무 착해? 이게 착한 거라고? 얼마나 나빠야 된다는 거지? 보복운전을 <laughs> 잘해야 된대. <laughs> 보복운전을 해야 된대. 서바이벌에서 언젠가는 못하는 사람들만 뭉치는 그런 라운드가 언젠간 있지 않을까? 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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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자리다. 제발. 아, 아깝다. 계속 이렇게 쓰는 거야. 지금 계속 쓰고 있잖아, 이 사람도. 일 등인데. 지금은 일 등 보여주는 거거든요? 어, 직선거리에서는 안 쓰네, 근데. 오토바이? 오토바이 근데 약할까봐. 한번 해볼까? 내가 약하고 말고가 뭐가 필요해. 그지? 생각보다 엄청 쓰진 않네. 나는 계속 쓰는 줄 알았는데 코너 있을 때만 쓰고 난 직진, 직진거리에서도 쓰는 건 줄 알았지. 아, 쓰긴 쓰네? 또 안 쓰는 것도 아니고 쓰는 것도 아니고 각 보이면 쓰는 건가? 오토바이로 한번 해볼까? 헐, 잠깐만! 이거 너무 귀엽잖아! 솔직히 이거 타봐야 된다. 인정? 이거 너무 귀여워. 이걸로 한번 해보자. 어, 귀여워! 귀여운 것도 못 참지. <laughs> 이거 한번 타봐. 너무 귀엽잖아! 타봤다가 오토바이 한번 타볼게요. 오케이. 스타트 좋아요. 와, 진짜 너무하시지 않아? 와, 씨, 못 먹었어. 와, 또 못 먹었어? 야, 이거 좀 심한데? 나 혼자 스피드, <laughs> 스피드전인데? 십이, 십이, 아, 안 돼. 아, 와. 오토바이 한번 해볼까? 이거잖아. 오, 이런 바이크 어때? 일단 주황색인 게 마음에 들어. 배달의 <laughs> 민족이래. 진짜 배달의 민족이다, 나. 헬멧까지 쓰고 있어서. 오케이. 우와, 드리프트 개 잘 돼요. 와, 드리프트 너무 잘 돼요. <laughs> 일단 드리프트가 너무 잘 됩니다. 뭐야? 세일러? 너무 귀엽다. 어, 이 와중에 어, 세일러 너무 귀엽고요. 일 등이고요. 와, 지금 왜 저렇게 빠른 거야? 나만 느려.
와! 와! 와, 나 잘했는데? 점점 실력이 늘고 있는 것 같기는 한데? 잠시 일 등. 오! 세일러 베이비 데이지. 토간 바이크로 한번 해보자. 토간 바이크 귀여우니까. 야, 이 등, 삼 등까지만 해도 솔직하게 오늘 성공이다. 아, 그런 거는 아닌데 최대한 이루고 가고 싶어서요. 와, 진짜 에바야. 와, 진짜 에바야. 와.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나 데려가! <laughs> 토간 바이크가 별론가? <laughs> 이거 모으는 재미도 있겠다, 근데. 오! 마하 정도면은 솔직하게 써볼만 하지 않아? 심지어 퀸이야! 가봅시다. 마하 퀸으로. 고! 안 돼! 내 코인 앞에 사람이 다 먹네! <laughs> 마하 맞아? 저걸 어떻게 먹어! 아무도 먹지 마라는 심보로 날렸다, 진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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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네? 이게 또 돼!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우와, 정신 하나도 없어. 나이스! 와! 안 돼. 와! 와, 나 진짜 망했다. 와. 와! 이게 안 들었다고? 와, 나 팔 등도 못해. 마하퀸이 아닌데요? 자세히. 아, 있다! 이게 베스트예요, 지금.
와, 에바야, 에바야! 오, 뭐야? 나이스한데? 근데 등수 내려갔네. 아, 이거 진짜 에바야. 와, 들어갔지? 오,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와, 씨. 와, 사위 쟁탈전이 장난이 아니네. 진짜 힘드네. 와, 진짜 사 위만 돼도 이게 성공이라는 게 사 위 쟁탈전이 장난이 아니네. 와, 씨. 그러니까 두 개짜리 챙겨야 되는데 <laughs> 지금 알죠, 저도. <laughs> 중요한 건 안다는 게 문제라는 거지. 나도 알지, 알지. 으악, 이렇게 된다니까. <laughs> 뭐야? 일로 가는 거 맞아? 아. 우와, 이거 사 위만 돼도 진짜 인정이다. 와, 진짜 힘드네. 사 위, 사 위 되기가 점점 바뀌어요. <laughs> 와, 이거 사 위 되기가 힘든데? 사 위 한 번 되기가 너무 힘든데요? 진짜 사 위만 돼도 인정이다. 나는, 나는 그렇게 생각해. <laughs> 스피드 아예 빠른 걸로 해보기로 했잖아. 이게 제일 그나마 기본 그게 제일 빠르거든요? 근데 무게가, 아, 몸싸움 아이템 경쟁할 때? 그래, 밀리지 말자. 이제, 이제 진짜 보복운전 시작이다. <laughs> 이제 진짜 보복운전 시작이다잉. 흑화. 어. 씨. 아직 흑화 못했대. 와, 씨. 와, 나 일 등 됐다. 안 돼. 안 돼.
아이고, 안 되겠다. 아이고, 까비. 그래도 일 등 한 번 했다고? <laughs> 나 이번에 스피드 제일 높은 걸로 해서 좀 침착하게 버섯 먹을 거 먹고 아이템 먹을 거 먹고 대시 밟을 때 밟고 이렇게 좀 침착하게 한번 해보자. 초보는 가속 빠른 게 더 좋아요? 아, 그래? 아, 그래요? 그 이걸로 침착하게 해볼게요. 이걸로 침착하게 한 번만 해보자 그러면. <laughs> 자, 침착하게 할 겁니다. 아씨, 못 먹었고요. 침착하게 못 먹었고요. 침착하게, 침착하게 할 거예요. 오케이, 침착하게. 오케이, 침착하게. 침착하게. <laughs> 와, 진짜 졌다, 싸움에서. 와, 에바죠? 와, 에바죠? 와, 에바죠? 침착 못했죠? 와, 침착 쌉에바죠? 와, 코인 다 떨어졌죠? 침착은 개뿔이죠? 아이고, 침착은 개뿔이죠? 나이스. 밟고, 밟고, 먹고. 자, 침착하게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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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아이고야. 괜찮아요. 침착하게 할 거니까. 괜찮아. 아이고, 침착하게 제발. 제발. 아이고, 바나나 두 개. 왜 역주행하는지 이해는 안 되는데요. 와, 역주행 제대로 했죠?
와, 바나나 밟을 뻔했는데 바나나 피하다가 망했고요. 와, 개 망했고요. <laughs> 나 침착해서 했지 않아? <laughs> 그래도 이때 동안 한 것 중에서 제일 침착하게 한 것 같은데? 오징어? 아, 이거구나. 어, 이걸로 해볼까? 우와, 근데 뭔가 가속이 엄청 빠른 느낌이다. 옆에 차도 나랑 똑같아. 어, 이 차 많이 타네. 와, 에바야. 와, 에바야. 와, 진짜 너무하네. 와, 에바지. 와. <laughs> 열받아. 와, 진짜 아니다, 이건. 와, 못 들어갔어? 나 가능성 없나봐. 이 정도면. 왜 이렇게 평온하게 일 등을 차지하고 있어, 이 사람? 왜 이렇게 평온해? <laughs> 능력 차이. 와, 왜 이렇게 평온하게 일 등을 차지하고 있어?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으로 일 등 차지하고 있네? 우리 마지막으로 딱 한 판 하는데 이 세트로 한번 해볼까요? 소세트로 한번 해볼까? 요놈으로 마지막으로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이다. 아까 일, 일 등 세트였으니까 이게 일 등 세트로 한번 해보자. 이 캐릭터도 능력이 있나? 와! 와! 근데 이 등이네? 그러니까! <laughs> 뒤태 장난 아니네. 와, 에바. 와, 에바. 와, 에바. 하나도 못 피하고, 하나도 못 피해서 다시 꼴등. 나이스. 아, 못 먹었고.
와, 이게 무게가 그렇게 안 된다고? 나이스. 오, 피했고. 뭐야 저건? 저 대두는 뭐야? 오, 십이 등 했어? 어, 저기 들, 들어갔어야 됐는데. 오, 나이스. 이게 뭐야? 아니, 나머지 이 사람들, 앞에 있는 사람들 얼마나 잘하는 거야? 앞에 있는 사람들 보이지가 않아. 앞에 있는 사람들 보이지가 않아. 오늘은 <laughs> 마리오 카트 여기까지 해야겠는데 결국에는 사 등 안에도 들지 못했네. 최대가 팔 등이지 않았어요, 저? 와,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근데 이 차가 일 등을 자주 하네. 이 차가 일 등을 자주 하긴 하네. 마리오 카트 결국 사 등 안에 못 들었어요. 아, 나 진짜 아쉬워 죽겠네. 나 혼자서 한번 많이 해보고, 아, 다음에 만약에 카트 이거 하게 되면은 다른 사람이랑 같이 해봐야겠다. 온라인으로 같이 접속해서.